안녕하십니까. 대간작명철학연구원 교량 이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선생님, 사람 이름에 따라서 나의 운명이 바뀔 수 있다고 보시나요?
아유, 좋은 질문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이제 운명과 팔자를 조금 헷갈리시는 것 같아요. 이제 사주팔자, 팔자가 뭐냐, 이름을 바꾸면 팔자가 바꾸는, 바뀌나요? 이렇게 물어보는 분들이 많아요. 그 팔자라는 건 뭐냐면 생년월일시입니다. 태어난 생년월일시, 생년의 두 글자, 생월의 두 글자, 생일의 두 글자, 생시의 두 글자 해서 여덟 글자거든요. 그래서 네 기둥 여덟 글자가 사주팔자고, 요게 이제 사주팔자를 태어날 때 운, 운으로 갑니다. 운. 그걸 운명, 명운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팔자와 운명이 있는 거죠. 이름을 개명을 하게 되면 팔자는 바뀌지 않습니다. 왜? 생년월일이 바뀌지 않거든요. 그럼 운명은 바, 바뀝니다. 운의 흐름이 바뀌는 거거든요. 내가 아주 안 좋은 운으로 흘러가서 고생을 하게 되는데, 처음에 좋았다가 뒤에 나쁜 사람이 있고, 처음에 나빴다 뒤에 좋은 사람이 있고, 평생 좋은 사람이 있고, 평생 별 볼 일 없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보편적인 운명이라고 하면, 보편적인 팔자에 보편적인 운명이라 평범한 사람 같으면 어려운 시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직업적이라든지 가정적이라든지 그 시기를 넘어가면 또 좋은 일이 있거든요. 이럴 때 이름의 효과가 있습니다. 사주팔자 여덟 글자에 이름 두 글자를 넣어서 그러면 열 글자가 되죠. 그럼 이십 퍼센트의 힘들이 들어있거든요. 이십 퍼센트, 이십오 퍼센트 정도의 힘이 들어있어서 그게 운을 바꿔주는 겁니다. 그래서 이름을 바꿔주면 일기예보를 보고 내가 인생 사는 것처럼 자기의 운세를 좀 비껴갈 수 있고 피해갈 수 있고 하니까 이름이 굉장히 중요하, 중요하죠. 그래서 사주에 맞는 이름을 쓴다 하면 어떠한 형태든 긍정적인 운의 흐름으로 흘러가니까, 예를 들어 천만 원 나갈 게 팔백만 원만 나간다든지, 넘어지면 되는데 깨지는 사람도 있습니다. 꼭 부러지거나 깨지는 사람. 그럼 부러져야 될 게 그냥 가볍게 치료가 간다든지, 이런 운의 흐름에 긍정적인 효과를 그 미치기 때문에 제가 사십오 년 이상을 이런 일을 연구하고 해오면서 느껴지는 부분이, 아, 이름이 운의 흐름을 바꾼다는 건 아주 확실하, 확실하다. 바꿔줄 수 있다.
선생님께서 이제 이름에 따라 운명이 바뀌는지에 대한 이제 설명을 해주셨는데, 어, 자신의 이름에 대한 운명에 대해 궁금하셨던 분들에게 좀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선생님 오늘도 좋은 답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